아무튼 가봅시다. 무기로 갈 거고요. 뭐 SSR, SR 그냥 신경 안 써요. 그냥 7tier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냥 나와야 돼요. <laughs> 갈게요.
실력 좀 발휘했어.
이게 말이 50개지 분해까지 하면 실제로는 더 만들 수 있을 거예요.
비참하고 다지로운 소리야.
첫 번째 10개.
준비는 하고 왔지? 깜짝 놀랄 녀석이 완성됐거든.
아, 솔저. 근데 7tier가 일단 3개는 나왔네. 일단 7tier 3개. 두 번째 갈게요.
실력 좀 발휘했어. 신품을 출고하는 쾌감이란.
아, 근데 노란색 템은 진짜 안 준다, 카운터. 아, 한 개 나왔어요. 여태까지 총 4개. 아,
제작 시작했어.
내 2주간의 노력. 세 번째 갈게요.
준비는 하고 왔지?
제발, 하나라도 줘.
깜짝 놀랄 녀석이 완성됐거든.
아. 야, 근데 말은 그렇게 했는데 스아를 찾게 된다. 네 번째 갈게요.
제작 시작했어. 신품을 출고하는 쾌감이란.
아!
<laughs>
아, 티어 하나만 좀, 나왔다! 나이스, 잠깐만.
제작 시작했어.
마지막이에요.
신품을 출고하는 쾌감이란.
근데 이 정도면 성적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, 그래도. 솔저가 좀 많이 나오기는 했는데. 5개. 그러니까 총 합쳐서 55개 만든 거네요.
신품을 출고하는 쾌감. 사용감부터 다르겠는걸?
자, 옵션 좀 볼게요. 체력 퍼센트, 치피저, 수충은 별로죠, 여기. 아, 근피감이 안 뜨는구나. 아, 원피감이 1tier, 2tier 치피저랑 이제 체력 퍼센트, 이 정도. 오케이. 아, 제발. 아, 근데 2주 동안 했는데 이거 스알 하나 나온 거, 마음이 너무 아픈데. 제발. 3, 2, 1, 제발! 어? 도망가야겠다, 잠깐만. <laughs> 아, 그냥 쓰자, 잠깐만. 수충. <laughs> 잠깐만, 나 뭐야, 나 왜 이래, 잠깐만, 이거. 어? 잠깐만요. 뭐지, 오늘? 아니, 나도 좀 당황스러워요, 이거는. 어?
<gasps>
이런. 손이 미끄러졌네.
이게 게임이지! <laughs> 1.0%에서 3.9%. 어쨌든 뭐 떴으니까 일단 하업이 나와도 써야 돼. <laughs> 갈게요. 어? 잠깐만. 몇? <laughs> 어? 이게 게임이지! <laughs>
갖고 싶을.
아, 여기서도 일단 몇 퍼 뜨는지 좀 봅시다. 1.0에서 3.9%. 그냥 바로 갈게요, 이거. 3, 2, 1. 제발! 오케이! <laughs> 야! 와! 야! 하나 만들었다!